자, 힘들 지금 세 시인데 이거 잡고 갑시다. 음. 루멘스를 일 차 매수 좀 합시다. 음. 자, 루멘스를 일 차 매수만 좀 해보겠습니다. 음. 자, 루멘스를 매매 좀 해볼게요. 힘들 루멘스. 아, 바로 브이아이 걸려버렸네. 어. 매수 좀 하셨어요? 일단 여기 위로는 따라가지 마세요, 힘들. 어, 지금 위로는 따라가지 않습니다. 어, 또 시, 지금 십오 분 남았기 때문에 괜히 또 이렇게 툭 밀려버릴 수 있으니까요. 어, 좀 눌리면 더 사고, 어, 따라가지 마세요. 종가 흐름 보면서 더 잡을지 여부 결정하겠습니다. 음, 갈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. 세 시 십 분까지 보고 살려다가 지금 바로 칠 것 같아서 일단 말씀드린 건데 일단 기다려 보시고, 음, 시간 여유 있으니까 또 흔들리면 좀 더 사보든지 할게요. 신호탄 같으니까. 어제는 우리가 서울반도체를 매매했었는데, 그죠? 어, 같은 또 엘이디 종목을 오늘 종가를 잘 끝내놓으면 내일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어. 아니요, 이거 아직 무조건 간다 보장 못해요. 또 흔들렸다가 밑으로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수익 실현 안 할게요, 님들. 어, 끝까지 봅시다. 어, 어떻게 만들 건지. 지금 순간 overshooting 걸려서 매도가 나오는데, 음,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기다리시고 조금 보다가 매수할게요. 조금 여기서 진정되면 제가 조금 더 사겠습니다. 이거 음. 없는 분들은 지금 빠졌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세요. 어? 지금 물량이 터졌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시세를 마무리하기보다는 출발 단계에서 변동성 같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안 판 건데, 어, 여기서 좀 매매를 오히려, 어, 좀 해보고, 아까 매수하신 분들은 기다려 보세요. 제가 종가 흐름 보고 괜찮으면 더 사고, 어, 그렇게 할 테니까. 어, 약간 거래가 지금 한 오십만 주 정도 터졌는데 많이 터졌거든요. 어, 근데 죽으려고 터트린 게 아니라 이거 매집 과정인 것 같아. 어, 좀 기다려 봅시다. 없는 분들만 조금 매수해 놓고, 조금 볼게요. 아직 이거는 문자를 안 보냈어요. 어, 문자를 제 스탑 해놓으라 했으니까 변동성을 다 확인하고 나서 직장인분들도 할지 말지 결정하겠습니다. 조금 변동성이 위아래 있으니까 지금. 뭐가 무서워? 안 무서워요. 쫄지 마. 뭐 몰빵한 것도 아닌데 왜 쫄아요? 더 사면 되지. 그죠? 지금 이게 매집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. 어, 아니면 진작에 팔았죠. 이제 바닥권인데. 음, 고가 매집이 들어오는 걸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좀 호가 흐름을 좀 유심히 보는데요. 한 십오 분까지만 보고 제가 더 살 수 있습니다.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더 사라고 할 때 더 사세요. 님들 함부로 막 수량 늘리지 마시고 제가 하자고 할 때만 더 하시면 됩니다. 그냥 밀어놓고 며칠 또 음, 다시 밑에서 끌고 어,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가려고 하는 건지 어, 그거는 지금 알 수 없어요. 종가를 어떻게 만드는지 봐야 됩니다. 음, 종가의 밑으로 툭 밀어가지고 어, 아예 밑으로 밀어버릴 수도 있어. 그러기 때문에 음, 수량을 막 이런 데서 함부로 계속 모으면 안 돼. 이런 변동성 걸릴 땐 어, 확인을 받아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다시 받치고 끌고 나오면 가려고 하는 거고, 그게 아니면 또 며칠 또 눌러댈 수 있으니까. 지금 십육, 칠, 칠 분이죠. 십칠 분. 괜찮은데 어, 조금만 보고 더 살게요. 어, 아직까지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요거 조금 더 잡고 가세요. 루멘스. 루멘스 조금 더 잡아도 되겠습니다. 조금 더 잡고 문자 보내주시고요. 어, 매매하고 가세요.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어. <clears throat> 십팔 분이니까요. 어. 고가의 거래가 터지긴 했으나 크게 보면 바닥이에요, 님들. 이게, 응, 그죠? 거래 터지는 게 이 자리에서 거래가 터지면 위험해. 이 자리에서 거래 터지는 거는 그렇게 위험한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매집일 가능성이 높아요. 일단은 어, 매집이라는 걸로 간주하고 들어갑니다. 어, 시세가 좀 나와주면 세게 들어올 자리이기 때문에 매매를 해보는 겁니다. 음.
하, 근데 주포한테 너무 미, 미운 밉상하면은 주포한테 밀리니까 너무 티나게 매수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 무리는 하지 마세요, 님들. 주포가 기분 나빠 버리면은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으니까. 어? 그죠? 아, 이 새끼들 왜 이렇게까지 물량 던졌는데 아, 안 팔고 위로 사지 이러면 골치 아프잖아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님들. 고생하셨고, 어.